오, 이렇게. 아, 으. 와, 저게 팀이었어. 와, 무슨 나는 이치인 줄 알았네. 와. 와, 진심 나같이 멍청한 놈이 있었을까? 와. 아, 참. 완전 찐따네, 나는. 아이, 젠장 다 부셔, 이씨. 아이, 다 부셔, 이씨. 뭐가 필요해? 에라이. 다 죽어버려, 이씨. 죽어, 죽어, 이씨. 이건가? 슉. 숲. 숲. 야, 이거 왜 못 집어? 아, 물병. 아하, 물병이라 함은. 아니, 이거 시점은 못 바꾸나요? 이 시점이, 시점 극혐이네. 아, 물병. 아이씨, 아무데나 물 담으면 되는 거 아님? 이거 물병 아니야? 안 집혀. 와. 물병이 보이지 않아요. 물병이. 그래. 아니, 저기요, 이거, 이거. 궁금한데, 이거 보세요. 이거 파란, 이거. 이거 물 담으면 되는 거 아님? 개웃기네. 이거 물병 아니야, 이거? 말도 안 돼. 이것도 마찬가지고. 아니, 아니, 물병. 설마, 야, 설마 너냐? 똑같이 생겼는데? 이거네. 와, 계열받네. 와, 와, 진짜 열받네. 이거 보세요. 이거랑 똑같이 생겼는데? 디미, 쥐엔장, 아. 에? 뭐 하래지? 방사성 낙진. 바닥문을, 아, 이건가 보다. 이거 어떻게, 뭐, 어쩌라고? 어. 오. 오. 된 거야? 라디오? 라디오?
어, 이거다. Blah blah blah. 어, blah blah blah. 죽고 싶나? Blah blah blah. Blah blah blah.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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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Blah blah. 아, 뭐라는 거야. 내 이거 라디오를 뭐라고 하는지 알아내고 지불하고? 방송을 청취하라? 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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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뭐야, 저건 무슨 표시죠? 라디오나 티비를 찾아 방송을 청취하라. 방송에서 말하는 물건을. 저거 지금 방독면 표시는 뭐지? 뭐 또 찾아야 돼요? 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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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뭐라고 하는지 뭘 알아내라는 거야? 어, 알아들었다니까? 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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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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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잠깐만. 너도, 너도. 잠깐만. 뭐? 아니, 뭐, 뭐가.
The dog takes the cat. The dog takes the cat. Hi-ho the derry-o.
라디오에서 뭐라고 하는지 듣고 지불하는데 집히지가 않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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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이게. 아, 나한테 이럴 거야 진짜 게임? 음. 아, 그만해. 이거 짚는 거 같은데 아닌가? 어, 어, 어. 그렇지.
The cheese stands alone.
어. 어. 음. 뭔 개소리. 저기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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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아니, 이것도 라디오 아니야? 아니, 좀 비켜. 비켜. 아니. 꺼져. 야, 내 손이 민망하다. 이 손 그림이 뭐지? 라디오나 티비를 찾아 챙길 수 있으려는데, 아니, 뭐, 집혀야 말이죠. 쉿, 집어. 자, 이런 거지 같은 내 인생. 저기 저 나가고 싶은데. 야, 이거 나 연습 모드부터 이런데. 음. 음, 미친, 나는 이 지옥에서 벗어나고 싶어. 아, 진짜 벗어나고 싶네. 저기요, 이 거지 같은. 야! 야, 이 거지 같은 게임아! 방독면 찾으라고 한 거야, 방금? 와, 개떡이네. 잠깐만. 이거 자, 자막이 느린 거 아님? 아니, 무슨 방독면을 구하라고. 와. 음, 아리가또. 와. 자, 야, 나 제이슨 하고 싶네. 이 도끼 보니까. 일로와. 뭐야. 시간에 맞춰 아이템 다섯 개를 모으라니. 아니, 대체 뭘 모으라고요. 그리고 또 뭐 모아야 되는데. 물통. 아, 비켜, 꺼져. 후레쉬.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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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체스는 필요 없고. 아, 꽃은 필요 없고. 아.
아이씨, 음악 되게 긴장되네. 아이씨. 아무거나 집어, 이씨. 총은 어떻게 집는데? 총, 총, 총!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아무거나 집어, 씨. 아무거나 집어. 아, 몰라. 음, 다시 해야 되나 보네. 아, 미친. 아, 필요가 없는 것도 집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고고. 아, 이거 음악 되게 저건데? 개극혐인데? 나 이런 거 싫어. 아니, 이거 총 집게 돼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총 못 집어? 도끼는? 아, 비켜. 이 돼지야, 비키라고. 아, 이것도 못 집어. 아, 개극혐인데? 야, 야, 이거 못 집어? 아, 손, 손. 아, 몰라. 씨, 아무거나 집어. 안 돼! 안 돼! 음. 오부지게 죽겠구만, 꼬라지가. 에이. 오케이. 개극혐. 오케이, 오케이. I'm okay. I'm okay, I'm okay. 빨리 집어. 뭐해, 왜 안 돼, 왜. 아니, 왜 라디오는 못 집지? 개극혐인데. 버려.
몰라. 됐다. 개빡치네 진짜. 아 진짜 나처럼 바보 같으면 하지도 못하겠네. 와, 아니 무슨 튜토리얼이 게임보다 더 힘들어. 와, 개극혐. 넌 누군? 얘가 아까 팀인가? 뭐, 뭐 하는 거야 이거? 뭐야 뭐야? 아, 내가 챙긴 물건들? 대피소까지 성공적으로 도착했군. 축하한다. 하지만 훈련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중요한 것은 먼저 해야겠지. 우리는 식량과 물을 배급해야 된다. 식량과 물? 음. 미친. 야, 자기 스스로 내가 데려온 사람들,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게임상에서 파리가 날아다녀? 모든 사람은 먹어, 먹어야 하고 평범한 사람이라면 물 없이 사 일밖에 생존하지 못한다. 꺼져. 화면 바깥으로는 안 나가? 자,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이제? 어쩌라고? 어째? 어쩔, 어쩔? 어, 어, 잠깐만. 보급품을 분배할 시간이다. 나 사람이 없구나. 아. 아. 큰일 났네. 수프를 안 챙겼네.
아, 숲이 없네, 숲. 큰일났다. 개망했다. 아, 아, 이 뭐, 좋은 아침이군. 생존자도 숙면을 취했다. 익숙해지는 게 좋을 거다. 집중했나? 아, 미치겠네. 아, 아, 아이고, 숲이, 어머? 팀이 어디 갔어? 아, 이 똥파리. 오. 내가 직접 scavenger를 보내야 하다니 가슴이 찢어진다. 내 말 제대로 듣고 있나? 내가 분명 누군가를 탐험대로 보내라고 했을 텐데. 제리, 제군의 고립주의 세상마다 마땅하지만 탐험대가 생가사를 가를 수 있는 통조림 스프를 가지고 올 수도 있다. 난 꼬마 티미를 지상으로 보냈다. 걱정 마라. 괜찮을 테니까. 아, 잠깐만. 안 먹으면, 안 먹으면 안 돼? 그냥 버텨. 안 먹고 버텨봅시다. 아니, 나는 못 나갑니까, 이거? 뭐야? 모르겠네. 와, 테드 진짜 착하다, 근데. 불평을 하지 않는데요. 물로 때웁시다. 오 일차. 테드 왔다, 씨. 쉣. 티미가 다쳤다. 그래, 내 구급상자는 있다, 야. 너 내 구급상자는 줄게. 아, 먹을 게 없네.
어... 아침에 왔다 제군들, 아마도 지금쯤 자신에게 한 가지 간단한 질문을 하고 있겠군. 이 핵폭탄 대피소가 있는 이유가 뭐지? 모르지 나도. 음, 고요한 아침은 테드에게 충분한 것이고 테드는 잘 해내고 있습니다. 큰일 났네. 물로 때웁시다. 아, 이거 며칠 버텨야지 나갈 수가 있는 거지? 아니, 이걸 내가 왜 갖고 온 거야? 아, 쓸데가 없네. 안 돼, 안 돼, 안 돼. 먹지마, 먹지마. 먹지마. 티미만 좀 주자. 아, 이 자식 많이도 먹네. 야, 먹지마, 먹지마. 굶어. 굶어. 이거 벌써부터 먹이는 게 아닌가? 개망했네. 아야, 나는 굶어. 티미만 줘. 아, 잠깐만. 어, 열어야지, 당연히. 저기 부탁인데요. 이게 뭐냐고. 야, 물, 물이 없어? 테드는 배가 고프다고? 야, 방금 너만 물 줬잖아, 이씨. 아, 야, 아, 테드. 테드면 나잖아. 문을 열겠나? 어, 열어, 열을 거야. 문을 어떻게 열어주는 건데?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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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뭔 개소리요.
아, 십 일만 버, 버티면 되는 거였구나. 어, 다행이다. 와, 이 지옥에서 벗어났네. 와. 오, 오, 오. 좋아. 훈련 일단은 버텼어. 아, 요런 식이다. 자, 정말. 리틀 보이. 시작하기. 뭔데? 뭔데? 아래, 아래, 어, 에. 왜, 뭐, 뭐, 뭐 하라는 거야? 갑자기 무슨 훈련이야, 이거? 잠깐만, 이거. 쉿. 총은 필요 없어, 이씨. 손전등도 필요 없어, 이씨. 총 개 필요 없어, 이씨. 먹을 거. 쑥. 아, 미친. 팀이 두 손으로 들어야 돼. 아. 아, 못 가, 못 가. 저 두 명은 죽은 건가? 이러고 또 버티는 거야, 얘랑? 개, 미치겠네. 아. 얘네들도 데리고 오는 거였구나. 근데 얘네 많이 데리고 오면 뭐가 좋은 거지? 식량만 부족한데? 첫째 날은 먹지 마. 제발 이것도 십 일만 버티는 거여라. 기억이든 뭐든 우리는 앞에 닥친 현실을 붙잡기 위해 머리를 비울 필요가 있다. 음.
이튿날은 배불리 먹자. 수색을 하면 탐험도 나갈 수 있네. 한번 나가봅시다.